야, 분위기 파악 좀 하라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일라이에서 저스틴 역을 맡은 신혁수입니다. 제가 이번에 세중이 형님의 지목으로 제2대 반장이 되었습니다. 제가 반장이 되어서 정말 당황스럽기도 했지만 한 주 동안 반장이 되었으니까 이 반장의 책임감을 가지고 제가 열심히 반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반장을 맡게 되어서 이제 특별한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이제 3월 달에 엄청나게 큰 3월 14일 날 화이트데이가 있어요. 근데 제가 14일 날 공연이 아닌지라 14, 15, 16일 날 이제 공연을 보러 오시는 관객 여러분께 제가 준비한 사탕을 이제 드릴 거예요. 제가 직접 나눠주지는 못하지만 이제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 보러 와주시는 관객 여러분들 맛있게 드셔주시고 그리고 공연도 재밌게 봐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다음 반장을 지목을 할 건데 이제 다음 반장은 박좌헌입니다. 혁수 반장이 준비한 사탕 먹으러 오실 거죠, 다들? 우리 극장에서 만나요.